자, 따끈따끈하게 업데이트 뉴스가 떴는데 우리 오르타가 나왔어요. 오르타 겁나 멋있게 나왔거든요. 저도 깜짝 놀랐어요. 근데 이게 빛속성이고 보시면 근접인 줄 알았는데 원거리예요. 원거리 마법이고 지금 오르타는 빛속성입니다. 지금 6챕터에서 모든 버그가 막히면서 6챕터를 깨기가 굉장히 힘들어졌는데 또 저항 쪽에도 굉장히 원래 100%를 맞춰도 데미지가 들어오죠. 그런 것 때문에 굉장히 힘들었는데 빛속성이 생기게 돼요. 이렇게 되면 6챕터를 깨려면 오르타를 가지고 있는 게 굉장히 유리하겠죠. 그 다음에 원거리 마법 공격이라고 나왔습니다. 가죽 재질의 방어구를 착용하는 캐릭터다라고 나왔기 때문에 미리미리 뭐 내일 업데이트인데 뭐 준비가 되셨는지 모르겠어요. 일단 여러분들 지금 다이아를 모아놓고서 지금 만약에 뽑기를 하시려고 하셨다. 참으세요. 내일 하세요. 내일. 내일 해야 되는 이유가 있습니다. 설명드리겠지만 오르타가 굉장히 멋있게 마법 속성으로 나왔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벤트를 보셔야 돼요. 이벤트도 또 생겼는데 2월 4주차 가지고 스토리 이벤트 달빛에 비친 진심이라는 이벤트가 생겼습니다. 오르타에게 유용한 한정 아티팩트를 획득할 수 있다라고 이벤트가 나오죠. 그 다음에 지금 여기 있는 뽑기를 보셔야 돼요. 오르타 그랑웨폰 확률 up인데 SSR 게이지를 100% 달성하면 오르타 SSR 그랑웨폰 한 종을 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100% 달성하면 하나는 준다는 얘기예요. 그쵸? 확정으로. 그래서 100%를 달성해 놓은 사람들은 지금 오르타를 얻을 수 있는 오르타를 얻을 수가 있겠죠. 그 다음에 10회 소환 시 SR 이상 한 장을 확정 지급한다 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다이아들 아껴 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100% 만들어서 하나씩 얻어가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이제 변경사항이라고 나왔는데 캐릭터 업적을 추가하였다. 잠재 능력에 오르타를 추가하였다. 오르타는 R등급 그랑웨폰 소울인과 하루를 기본적으로 착용한 상태에서 라스 기사단에 합류합니다. 뷰티샵 미용실에서 나만의 오르타 스타일을 꾸밀 수 있다. 친밀도 1000 달성 시 방랑하는 성광을 획득할 수 있다. 칭호죠. 칭호를 획득할 수 있다. 새로운 아이콘이 15장 추가되었다. 그리고 신규 스태프가 5종 추가되었다. 그 다음에 소울링크의 빛속성을 추가하였다. 빛속성이 없었는데 이제 나온 거죠. 그 다음에 오르타 그랑웨폰 12종이 추가가 됐습니다. R등급, SR등급, SSR등급까지 12종이 추가가 되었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도감에도 새롭게 추가가 됐겠죠. 그 다음에 빛속성 아티팩트 5종을 추가했다라고 나옵니다. 추가된 거 보시면 될 것 같고 확률 up이기 때문에 아마 어느 정도 나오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들고 100% 확정권에서도 주니까 여러분들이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신규 아티팩트를 기본 소환 목록에 추가했다라고 나오네요. 네, 그 다음에 의상도 지금 추가가 됐어요. 의상도 전장의 지배자, 전장의 영웅, 결투의 달인, 결투의 귀재 이렇게 추가가 된 모습들이 보입니다. 왕국 퀘스트도 SR 정령석 상자의 빛속성을 추가하였고요. 그 다음에 배틀 모드에서는 빛의 회랑을 추가했다. 그 다음에 빛의 회랑에서 오르타 그랑웨폰 1개 돌파에 필요한 그랑스톤을 획득할 수 있다. 이건 다 알고 계시죠? 그 다음에 결투장 등급과 관련된 신규 칭호가 2종 추가되었다. 그 다음에 토벌 난이도 보상에서 R 플러스 등급 방어구의 드랍 확률을 상향하였다. 뭐 SR도 좀 어느 정도 나오는데 이제 뭐 거의 SR로 거의 다 많이 넘어가셨기 때문에 R 플러스가 잘 나온다고 하네요. 7층의 역병과 무한의 서고, 8층의 울렁증 이름을 출혈 스턴으로 변경하였다 라고 나왔네요. 서고 6층에서 8층 데미지 1이 출력되던 몬스터 스폰 현상이 수정되었다. 무한의 서고 5층 8층 일부 몬스터의 방어력을 하향 조정하였다. 강림전 입장 시 몬스터의 체력이 80% 이상 남은 던전만 입장하도록 개선하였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상점에서도 뭐가 추가되는 것 같은데 일반 교환의 SR 그랑웨폰 선택 상자, 그 다음에 SR artifact 선택 상자, R등급 빛의 정령석을 추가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선택 상자들이 추가가 된 걸 보이고요. 편의성에서 가방 확장은 500칸에서 700칸으로 늘어났다. 동주머니가 최대 10개까지 해서 최대 100개까지 겹치도록 했다. 은주머니는 30개까지 겹치도록 변경했다. 평소엔 10개였죠. 그 다음에 채팅창에 섬멸전 참가 알림을 제외하였다. 이렇게 나오네요. 오늘 왜 이렇게 발음이 안 되냐? 그 다음에 5, 4, 5, 6 챕터의 왕국 퀘스트 대상 몬스터 스폰 수량을 증가했다. 사람이 많았었는데 좀 증가시켰다고 하네요. 필드에서 몬스터 처치 시 오르타 그랑웨폰 및 신규 아티팩트 빛속성 정령석을 획득할 수 있다. 향후 업데이트 예정인 7챕터에서는 몬스터 소울로 오픈하는 잠재 능력의 밸런스를 조정하였다. 뭐 이렇게 나왔네요. 웹툰 추가되었다. 상점이 추가가 되었는데 초코 케이크 5개 300 다이아네요. 주간 5번 살 수 있고요. 특별 행운상자 100유로고요. 1일 1번 살 수 있네요. 1일 특별 행운 상자에서 각종 배틀 모드 티켓과 성목의 열매, 골드, SSR 등급의 그랑스톤을 획득할 수 있다라고 나오네요. 그 다음에 SR 등급 정령석 상자에서 빛의 정령석 추가하였다. 한정 패키지 탭의 이름을 이벤트 패키지로 변경하였다. 그리고 금액 표기가 1000단위 구분자가 누락된 현상을 수정하였다. 뭐 수정이 나오고요. 종료 상품은 런칭 기념 패키지가 없어집니다. 친구 나눔 패키지, 1위 기념 레벨업, 1위 기념 다이아, 1위 기념 골드 패키지가 종료가 되네요. 그 다음에 오류도 수정이 되었는데 굉장히 많아요.
배틀모드 일부 던전에서 특정 그랑웨폰을 사용하여 전투 없이 공격할 수 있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결투장에서 세리아드의 SSR 그랑웨폰 하백이 낮은 등급의 그랑웨폰보다 스킬을 늦게 사용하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이 배틀모드에서 좀 수정이 된 게 보이는데 요 수정사항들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퀘스트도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뭐 모션이나 뭐 이런 거 수정한 게 대부분이에요. 그 다음에 이걸 봐야 되거든요. 그랑웨폰과 아티팩트, 나마리의 SSR 그랑웨폰 실피드가 스킬 공격 적용 범위가 조금 현상을 수정하였다. 그러니까 실피드의 범위가 늘어난다는 얘기예요. 그쵸? 코벳의 최대 사거리가 스킬 사용 시 데미지 표시가 늦게 되던 현상 출력하였다. R등급 아티팩터 악령의 지팡이의 방어력 감소가 정상적으로 적용되지 않는 현상이 수정되었다. 그러니까 뭐 나마리에만 수정이 됐네요. 그쵸? 공격 범위가 늘어난다. 나머지 읽어보면 될 것 같고, 가장 중요한 건 빛속성이 나온다. 그래서 여러분이 다이아를 모아두셔야 될 것 같고요. 100% 달성하면 오르타 SSR 무조건 그랑웨폰 한종 획득이기 때문에 뭐 요게 중요한 것 같네요. 그래서 우리가 내일 업데이트 되는데 우리 내일 오르타 한 번씩 뽑아가지고 우리 6챕터 또 발라버립시다. 자, 이상 제이였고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우리 구독, 좋아요 한 번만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